좋아요. 하나, 둘.
오.
자, 좋아요.
아니 그러면은
좋아요. 하나, 둘. 알겠습니다. 하나, 둘. 하나, 둘. 하나, 둘. 좋아요.
귀여워.
좋아요. 지금 딱 좋아요.
귀여운데?
하나, 둘.
너무 귀여운데?
하나, 둘. 하나, 둘.
오. 하이 패션. 요.
자,
오. 이렇게 다리 아니 다리. 오. 다 긴장.
같이 좋아요. 하나, 둘. 고개 조금만 더 떨궈도 돼요. 조금만 이렇게 떨궈도 돼요. 됐어요. 좀 더 더 모여야 돼요. 앞뒤는 더 벌어져도 되니까. 좋아요. 하나, 둘.
정색이야.
좋습니다. 하나, 둘. 하나, 둘.
웃는 거야.
하나, 둘. 하나, 둘.
뭐야, 웃어 웃어봐. 얼굴
얼굴 몰아줘요. 네.
짜 한번. 짜.
이거 한 번만요. 아이 좋아. 아이 좋아. 아이 좋아. 네, 스마일. 스마일 마지막. 하나, 둘. 맨 왼쪽으로 살짝만 해주세요. 이거 찍. 고생하셨습니다.